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연구소입니다. 아, 요즘 세상이 굉장히 불안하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이 하시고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특히 중국 쪽에서는 정말 여러 가지로 심각한 상황들이 계속 연이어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사실은 작년 말에 중국이 삼 년 이내로 붕괴되는 이유 세 가지 이유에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저기 여기 사진 그림을 보면 맨 위쪽에 보면 중국 삼 년 이내로 붕괴되는 세 가지 이유에서 육 개월 전 작년 제가 십이월 달에 이걸 올려놨었는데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무려 사십삼만 명 이상이 조회를 할 정도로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는 사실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진행될 거란 예측을 뭐 이 정도까지는 못했지만 상황이 그래도 상당히 삼 년 내로 중국이 어렵게 진행이 되고 잘못하면 붕괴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정말로 실현돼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집중적으로 좀 몇 가지 사항을 좀 더 알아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과연 이렇게 될 건지 아니면 역사적인 과거를 통해서 실제로 발생했던 일들을 같이 보시면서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래를 예측하고 예언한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사주팔자라든지 여러 가지 점집에서 보는 이유가 과거를 토대로 해서 과연 앞으로 나한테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지 그런 게 궁금해서 보게 되는 건데요. 오늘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년에 상당히 중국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경자년이 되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아편전쟁이 천팔백사십 년도 일 차 아편전쟁이 발생했었는데 그때도 경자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국이 아편을 통해서 어, 중국을 침공을 하고 실제로 그 청나라가 그때 당시에 상당히 부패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실제로는 강국인 줄 알았던데 어이없이 영국한테 패하는 결과를 나타내고 결국은 홍콩을 영국한테 할양하는 그런 비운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왼, 왼쪽 사진을 보면 아편에 찌들은 중국의 어, 귀족들, 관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또 아래 그림 같은 경우는 여러 나라가 중국을 찢어서 어, 침탈해서 갖게 되는 그런 조약을 맺는 그런 사진입니다. 실제로 이때 청나라가 어, 영국한테 일, 이 차 아편전쟁을 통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고 결국은 뭐 북경 조약까지 난징 조약 뭐 여러 가지 조약을 불, 불평등 조약을 맺으면서 결국은 청나라가 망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그게 공교롭게도 경자년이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천구백 년도 경자년인데요. 이때도 중국 청나라에 엄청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의화단의 난을 일으켰는데 그때 당시 어, 유럽의 팔 개국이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중국의 베이징을 함락을 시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중국 베이징이 함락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역시도 경자년입니다. 물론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이 일어나면서 영국으로 침탈당하면서 청나라가 그때부터 쇠락의 길을 걷기 시작하지만 결정적으로 천구백 년 경자년에 또 베이징을 함락당하게 되고요. 천구백십일 년 신해년에 결국은 위안스카이한테 청나라 중국이 멸망을 하게 됩니다. 다 이때 이 경자년에 그런 커다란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실제로 이 의화단 난으로 인해서 청나라가 결정적으로 망하는, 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천구백 년 경자년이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자년이 또 들어오는데요. 천구백육십 년입니다. 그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사일구가 발생을 해서 모든 체제 변혁이 일어나고 결국은 오일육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실제로 중국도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육십이 년까지 대약진 운동이 벌어지면서 결국은 그때도 경자년인데요. 어, 이 마오쩌둥이 대약진 운동을 일으키면서 실질적으로 이로 인해서, 어, 수천만 명이 굶어 죽는 참혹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어, 사실은 뭐 말로는 수천만 명이 아니라 거의 뭐 칠천만 명, 팔천만 명이 굶어 죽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정확한 숫자는, 어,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그때도 경자년이 있었다는 점, 그렇게 함으로써 거의 한 이삼십 년간 완전히 퇴보하는 결과를, 어, 맞게 됩니다. 물론 또 칠십 년대 문화대혁명으로 인해 가지고 또 한 번 피바람 숙청이 일어나긴 하지만 중국의 역사를 보면 엄청난 반란과 민란, 그리고 역병, 질병, 뭐 여러 가지 숱한 사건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왕조가 이백여 년을 가는 왕조가 많지 않게 불과 수나라 같은 경우, 진나라 같은 경우 삼십 몇 년 만에, 원나라도 불과 백 년 정도 만에 망하게 되는 결과를 나타내는데요. 물론 우리나라 역사는 뭐 보통 왕조가 오백 년에서 신라 같은 경우 거의 뭐 천 년 가까이 갔지만 중국은 왕조가 정말 수많은 왕조가 일어나면서 짧게 짧게 몇십 년 안 돼서 무너지는 왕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어, 형성이 됐으니까 실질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지금 한 칠십 년 좀 넘었네요. 어, 그렇다고 하면 중국도 지금 칠십 년이 지금 지났는데 굉장히 어려운 점에 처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 또 경자년이 닥쳤습니다. 어, 왼쪽에 두 개의 사진을 보면 최근에 중국에 대홍수가 일어나서 완전히 지금 남부 지역, 중부 지역, 중서부 지역을 해서 열한 개 성에 엄청난 폭우가 쏟아져서 지금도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하는데, 문제는 지금 태풍까지 지금 또 올라오고 있고요. 어마어마한 지금 물난리가 나고 있다. 이로 인해서 또 삼협댐, 샨샤댐이라고 하는데요. 어, 잘못하면 샨샤댐, 삼협댐도 지금 무너지게 된다고 하면, 삼협댐이 무너진다면 양자강 근처로 해서 무려 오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쪽에 살고 있는데요. 대재앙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또 메뚜기 떼가 지금 중국에 지금 파키스탄, 인도를 거쳐서 지금 넘어들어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메뚜기 떼까지 창궐을 하게 된다면, 이것도 제가 몇 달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실제로 중국은 어마어마한 문제가 발생하고 정말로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은 지금 기후변화로 인해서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호주 같은 경우도 몇 년 동안 산불이 일어나서 호주는 축산업이라든지 밀 이런 거 심어서 굉장히 많은 나라에 수출을 하게 되는데요. 머지않아 식량위기까지 닥칠 것이다. 제가 그것도 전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대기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되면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어려운 상황이 닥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네 번째 경자년을 알아봤지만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하기 때문에 중국이 그 이후에 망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금 역사적인 일어난 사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정말 심각한 상황이 오고 있구나. 눈치가 빠르신 분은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역사적으로 네 가지 경자년에 일어났던 사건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또 이것을 무려 거의 육칠백 년 전에 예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유백온이라는 사람인데, 유백온이라는 사람은 원나라 말기에서 명나라, 어, 초중기에, 어, 활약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유계, 유백온이라는 사람은 우리같이 사주 역학을 하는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적천수라는 책도 있고요. 그리고 천문, 역학, 지리, 기문둔가 이런 데 능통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주원장의 어, 책사로도 좀 알려져 있는데, 주원장이 책사로 모셔가지고 명나라 건국 초기에 엄청난 활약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주 역학을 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금릉탑 비문이라든지 섬서성 태백산 비기에 여러가지 예언을 지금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백온 비기에 보면 예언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그 세상이 망할 때 오는 열 가지 어, 예언 현상을 나타낸 게 있는데, 그거를 읽어보면 정말 섬찟합니다. 어떻게 그 육칠백 년 전에 이러한 예언을 했었는지 정말로 놀라울 정도인데요. 또 적중률이 대단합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백온 비기 거기에 보면 열 가지 예언 현상이 있습니다. 어, 이 열 가지에는 이 대혼란이 오는데 언제 오냐? 이천십구 년 돼지해와 이천이십 년 경자년 쥐의 해에 이런 게 일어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 어, 천하가 난리가 나서 정신이 어, 없을 정도로 어지럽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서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호북성이라고 하는데 후베이성에 광범위하게 난리가 난다. 우한도 거기 들어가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열의, 여러 성에서 전쟁이 난 것처럼 불길이 피어오른다. 사실 여러분들 제가 그건 안 올렸지만 중국에 굉장한 물난리도 물난리지만 불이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뭐 창고, 산 이런데 불이 엄청나게 났었는데요. 그것도 예측을 했고요. 또 다섯 번째는 수많은 사람들 이로 인해서 불안해하고, 여섯 번째가 중요한데 음력 구월과 시월에 역병이 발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양력으로 따지면 아, 작년 십일월이 됐는데요. 저도 뭐 그것을 알고서 중국이 망한다 예측한 건 아니었지만 실제로 그러한 현상이 일어났고요. 또 실제로 역병이라는 것은 뭐 질병 여러 가지 이런 게 발생을 해서 지금 코로나십구도 굉장히 번져갔죠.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문제가 많은데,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일곱 여덟 번째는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 있어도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없고 전염병이 번지면서 다닐 수도 없게 된다. 그래서 심각해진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시신이 있어도 이제 치우는 사람이 없게 되고요. 열 번째, 이러한 모든 것이, 어, 신해년은, 아, 신해년이 아니고 기해년이죠. 기해년 돼지띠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넘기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올 연말이 되면 어, 토성과 목성이 일렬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올 연말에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요. 제가 그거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이 지금 닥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불안해 하시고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한 어, 이럴 때일수록 용기와 희망을 잃지 마시고 어, 이런 돌아가는 상황을 잘 보시고 우리나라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잘 견디고 극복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중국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치기 때문에 어, 정말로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을 갖고 다시 찾아뵙고요. 어, 역사적인 사건과 또 유백온의 어, 그 예언서를 가지고 함께 중국이 어떻게 될 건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